결국 없어질 것을. 바다가 좋아서 해변을 거닐다 바닷물 속 모래를 양손에 가득 집어 올렸건만 손가락 사이로 모래는 빠져나간다. 아무리 애를 써도 빠져나가는 모래를 어쩔 수 없어 차라리 바닷물 속에 양손을 담그고 손바닥을 펴버린다. 손바닥에 남게 될 가난한 모래를 보느니 그렇게 하는 것이 덜 아프다. 조금 걸어올라 백사장에 모래성을 만들어 본다. 그렇지만 결국 바닷가를 떠나 다시 되돌아오겠지. 애써 만들었던 모래성은 비바람에 없어질 것을.